오늘 로마서 1장 1절의 말씀을 토대로 부르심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부르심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어서 동일한 본문의 말씀을 이틀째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이 로마서 1장 1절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10장 14절로 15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목자는 양을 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양도 목자를 안다 라고 합니다. 가정에서 더러 개나 고양이를 키우죠. 그런 개나 고양이를 키울 때 이 강아지와 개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해피 한마디 하면 어디선가 갑자기 쏜살같이 강아지와 개가 주인의 곁으로 쫄래쫄래 걸어 나옵니다. 그렇게 쫄래쫄래 걸어 나올 때 그 특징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겠는데요. 무슨 특징입니까? 적어도 강아지도 또 고양이도 주인의 음성을 들으면 거기에 반응해서 액션을 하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주님이 우리를 아시지만 우리도 주님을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랑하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새벽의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어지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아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아시듯 양도 우리가 주님을 알아야 한다. 요한복음 10장은 그렇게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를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의 음성들이 들려졌을 때 그 부르심들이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부르심을 우리는 성경의 곳곳에서 찾아보면 바로 소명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울은 사도행전 9장에 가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기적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데, 바울은 끊임없이 사도행전에서 또 곳곳에서 자신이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바로 최초의 사도직에 대한 이야기들을 끊임없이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삶의 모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에 대한 부르심을 받았던 그 사도 바울이 최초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뿐만 아니라 그의 삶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의 소명에 대한 의식을 가지고 응답하고 반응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 의미들을 찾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9장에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장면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 이전에 먼저 이 사도 바울이라고 했던 사람이 사울의 시절에 얼마나 극악무도한 인생의 삶을 살았는지 우리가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2절에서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9장 1절로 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9장 1절과 2절입니다. 신약성경 202쪽에 있는 사도행전 9장 1절과 2절입니다. 같이 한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서 가져갈 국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니라. 아멘. 사도행전 9장 후반에 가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장면들을 이 사도행전 본문에는 이렇게 텍스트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얼마나 극악무도했던 사람이었는지 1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다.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다. 뭔가 누군가를 당장이라도 죽일 것 같은 그런 사람이 바로 사울이었다라고 이야기하죠. 우리가 예수를 믿기 전과 예수를 믿고 난 후의 삶들을 우리의 삶 속에 우리는 간증이라 표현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아내와 함께 차를 타고 가다가 문득 찬양에서 이제 104.7 이 극동방송 라디오를 듣고 있는데 너무 은혜로운 찬양이 나오는 겁니다. 그 찬양을 딱 듣고 햇빛이 내리 쫙 비치는데 뭔가 멋있는 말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러던 와중에 제가 아내한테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내를 지금껏 만난 지 20년이 되었는데 제가 살아온 인생보다 한 여자를 더 너무 길게 만났는데, 그러면서 제 아내에게 학창시절부터 교회 친구였던 그 아내에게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목사야. <laughs> 신기하지 않아? <laughs> 그랬어요. 네가 사모야. 신기하지 않아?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적어도 제가 제 삶의 연역들을 다 되돌아보니까 저와 같이 불신의 가정에서 자랐던 사람이 하나님을 몰랐던 어머니 아버지 가정에서 다 제사를 지내는 그 집안에서 목사가 태어난 것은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의 기적이자 하나님의 축복이자 하나님의 은혜라라는 생각밖에 안 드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런 불신의 가정에서 목회자와 사모가 태어난 것도 하나님 앞에 너무 큰 영광인데, 우리 아이들이 뱃속에서부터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영락교회에 와서 첫 교회학교 예배를 드리니 얼마나 저희 가정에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을 더해주셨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더라라는 겁니다. 예수 믿기 전의 삶은 그랬다라는 겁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못하면 못했지 덜하진 않았다. 그것이 과거의 삶이었다면 예수를 믿고 난 이후의 삶들은 달랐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던 그 이전의 삶에 끊임없이 여전히 그리스도의 복음의 도를 따라가는 많은 사람들을 위협하고 그들을 죽이기 위해서 앞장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2절의 말씀에 보니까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면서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결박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무자비한 사람입니까? 남녀를 노소를 막론하고 라고 이야기하죠. 우리가 누군가가 위험에 처했을 때 어린아이 그리고 신체적 약자들, 여성들을 보호하기 마련인데 사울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결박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결박했다라는 표현을 헬라어 본문에서 찾아보니까 데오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데오라는 단어는 한 세 가지의 뜻을 우리 70인역 성경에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묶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동여매다, 세 번째는 감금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금하다, 동여매다, 묶다. 우리가 흔히들 중한 죄를 지은 사람들을 호송줄에 묶어가지고 이송할 때 우리가 그렇게 데오라는, 묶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 바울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그렇게 그 중한 죄의 무게들을 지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사울은 이런 인생들을 과거에 살았다라고 본인의 그런 간증, 고백들을 하고 있지요. 여러분들은 주님의 소명이 있기 전에, 주님의 부르심이 있기 전에 어떠한 삶을 좀 살았습니까? 한때 잘 나가는 그런 세상을 주름잡는 그런 사람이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기 이전에 정말 많은 죄 가운데 놓였던 사람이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하나님의 그런 은혜 가운데 삶을 살았던 분이었습니까? 이것저것 이것저것 다 되돌아봐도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밖에 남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사울이 비록 자신의 인생의 여정 초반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기 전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사람이었지만 여전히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 이후에 정말 하나님의 영광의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울은 사도행전 9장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5절에 보니까 예수님으로부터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라는 그런 음성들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6절에 가서는 아주 신비한 일들을 체험합니다. 같이 가던 사람들과 함께 걸어가고 있는데 같이 가던 사람들이 이 신비한 음성들은 들리는데 사울에게 보여지는 것들이 이 주변의 사람들에겐 보여지지 않는 겁니다. 미스테리입니다. 그리고 라틴어로 mysterium입니다. 신비하고 기적적인 일들을 체험하게 됩니다. 7절에 가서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현상들을 경험합니다. 뿐만 아니라 9절의 말씀에 보니까 3일 동안 식음을 전폐한 인생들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식음을 전폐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아나니아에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17절의 말씀에 아나니아에게 주님이 명령하시면서 사울을 위해서 안수하여 기도해 줄 것을 주님이 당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후에 사도 바울이 눈을 뜨고 강건하여졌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이 부르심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9장 20절의 말씀에 이러한 인생들을 삽니다. 우리 9장 20절의 말씀을 같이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9장 20절입니다. 시작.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바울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이런 신비하고 진귀한 체험 이후에 9장 20절에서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기록자의 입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참 영광이죠. 하나님의 부르심은 누구에게나 다 주어지는 은혜가 아니죠. 목사에게나 장로, 권사, 집사들에게나 또한 우리 청년들, 학생들, 어린 아이들에게나 그 주님의 부르심은 참으로 영광스럽고 참 고귀한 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고귀한 은혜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셔서 그 직분에 맞는 역할과 은혜와 사명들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사울은 누구나 체험할 수 없는 그 일들을 체험함으로 인해서 20절의 말씀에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렇게 고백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살아야 될 인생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다 부르셔서 각기 이유와 뜻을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셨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과 육체를 치료하실 때에는 그 부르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부르심 이후에 대한 하나님의 사명자로서 소명자로서 삶을 살아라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또한 각 직분들을 맡겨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사방에 만방에 곳곳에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라 하시는 이유로 우리를 그런 삶의 한 자리에 보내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주식회사 리디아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는 아이들 옷이나 출산용품을 파는 곳인데 이 곳의 사장님이 바로 임미숙 대표라고 하는 분입니다. 근데 그분이 아주 유명한 말을 많이 했지만 그중에 가장 공감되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말입니다. Business as mission이다 라는 표현을 그분이 씁니다. 바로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자꾸 하나님의 일들을 해나가고 하나님의 일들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자꾸 하나님의 거룩한 선교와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방법들이 점점 달라지더라라는 겁니다. 우리가 너무 선교를 위한 비즈니스 중심으로 모든 교회 사역들이 바뀌어 가더라라는 겁니다. 그것이 아니라 비즈니스로서의 선교, 비즈니스로서의 전도가 우리가 삶의 모든 방향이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월요일부터 주일까지 이 일주일의 모든 시간의 영역을 주님이 창조하셨다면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의 사역의 중심이 주일에만 집중되더라라는 거예요. 주일에만 우리의 에너지들이 쏟아지더라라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건 아닌 것 같다. 그 임미숙 대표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럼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영역의 날들이 다 중요하다면 우리가 가장 많은 힘을 쏟고 에너지를 쏟는 그곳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월요일, 화요일, 수, 목, 금, 토 이렇게 모든 직장과 가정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삶을 살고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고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넌 크리스천들에게, 비신자들에게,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는 그 잠재적 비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야 된다. 이것이 그 임미숙 대표가 이야기하는 business as mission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모든 사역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응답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 우리가 교회 안에서만 국한된 사역에 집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이 교회 이후에서도 삶의 여정에서 직장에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아는 지인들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요한복음 10장에서 서두에도 말씀했던 것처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 같이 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특징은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의 영광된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의 복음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삶의 영역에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1장 1절, 로마서 1장 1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 1절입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살아갔던 사람이 나 사도 바울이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부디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런 삶과 인생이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부르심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울이 사도행전 9장에서 회심과 회개 역사 이전에 끊임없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했고 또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던 과거의 삶이었지만 주님의 부르심 이후에 하나님의 영광된 삶을 살아갔던 것처럼 오늘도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또한 우리 제주영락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우리 위임 목사님 설교갱신학교 골든캠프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주어지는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의 은혜로 이끌어 주시고 잘 훈련되어 더욱더 하나님의 꼴로 먹여지는 또 먹는 귀한 은혜가 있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함께 하나님의 일들을 같이 동역하는 우리 부교역자들을 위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또한 우리 교육부에 있는 우리 교육전사님들과 교육 목사님들을 위해서, 우리 영아부로부터 남녀전도에 이르는 모든 기관과 부서와 교육부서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부서가 되어줄 수 있도록, 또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남과 북의 정상회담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진행되어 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자신의 이익들을 드러내기보다 하나님이 주인 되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모든 회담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제주 도내에 있는 모든 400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모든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 복음을 위해 사용되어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 일의 중심의 가운데 있는 많은 목회자들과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 오늘 세계와 열방에 흩어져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그들의 가족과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한 하나님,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재경의 청년을 위해서, 군인의 청년을 위해서, 또한 유학 가운데 있는 청년들을 위해서, 이민의 청년들을 위해서, 또한 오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치료의 빛을 구하는 환우들을 위해서, 또한 사업을 하고 직장을 다니는 모든 성도님들이 그곳에서 그리스도 예수를 증거하며 삶을 살아내는 삶을 위해서 이 시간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믿음의 부르심을 허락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기에 오늘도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감을 믿고 고백하오니, 주님, 부르심으로 소명으로 사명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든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와 열방에 흩어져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시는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이 빛된 자리에서 복음을 증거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의 말씀과 건강함으로 지켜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유학의 길에 있는 청년들과 재경의 청년들과 군인 청년들이 홀로 외로워하지 않도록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산재에 있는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어 주 앞에 기도하오니 주여 아버지 하나님, 저 북녘의 땅에 복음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남과 북이 정치로서 통일되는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서 통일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들을 누리는 찬송이 울려 퍼지는 이 나라 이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부르심 앞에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을 기억하여 주사 오늘도 하나님의 치료의 빛을 비춰주시기는 간절한 환우들 위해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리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부르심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는 믿음의 권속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